현대오피스 국산문서 세단기 PK5275K. 275mm의 넓은 투입폭으로 비포 용지까지 세단할 수 있으며 특수 열처리 칼날로 1회 최대 28매까지 강력하게 세단합니다. 50dB의 저소음 모터를 장착하여 조용한 세단이 가능하며 작은 세단 칩으로 개인 정보 유출 걱정을 덜어드립니다. 버튼식으로 조작이 간편하며 역회전 기능을 이용하면 세단 중인 문서를 되돌려 빼낼 수 있습니다. 문서는 물론, CD와 카드까지 다시는 사용할 수 없도록 완벽하게 세단합니다. 세단기 작동 중 도어가 열리면 부저음과 함께 자동으로 세단이 정지되며 도어 열림, 파지 만충 시 불빛으로 알려줍니다. 이동식 바퀴로 이동시 편리하고 자주 비유는 번거로움이 없는 85리터의 파지함을 갖고 있습니다. 현대 오피스는 본사 자체 철저한 AS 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품질 경영 인증 기업입니다. 전국을 1일 생활권으로 통합한 현대 오피스는 기계화 및 자동화 시설을 갖추고 배송 포장 과정을 CCTV로 촬영하여 제품의 누락이나 오배송을 원천 차단해 고객님의 안심 구매를 보장합니다.